번입니다. 이 차 방정식의 두 해의 비가 일 대 삼이래요. 그럼 두 해를 잡아주는 거야. 이거 근데 인수분해 될 것 같은데? 인수분해가 돼가지고 그냥 해를 직접 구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. 자, 그래서 보니까 얘는 인수분해가 돼서 어, x, x 있고 여기 이가 있고 a가 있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이거 나오거든요. 그죠? 그래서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a로 인수분해가 돼요. 그럴 것 같아요?
네.
그러면 그때 x가 이 아니면은 뭐 나와?
A.
a 나오거든? 근데 두 해가 b가 일 대 삼이니까요. 얘가 일 대 삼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반대로 얘가 일 대 삼일 수도 있는 거지 뭐. 하나 그래요? 그래서 만약에 이랑 a가 일 대 삼이려면은 그럼 a는 얼마입니까?
육.
육이 되겠고요. 아니면은 이 대 a 대 이가 a 대 이가 일 대 삼이 되려면은 a는 분수 나와. 삼 에이는 이다. 어, 깜짝아.
맞다.
제가 잠깐 해드릴게요. 삼 에이는 이다. 그럼 a는 얼마? 삼분의 이가 나오죠.
삼분의 일. 네.
그럼 a 값 두 개가 나왔는데 두 개를 곱하래. 육하고 삼분의 이 곱하니까 답은 사가 되겠습니다.
사.
실제로 인수분해가 돼가지고요. 이제 얘네 둘의 비가 일단 일 대 삼이 되도록 일 대 삼 또는 뭐 삼 대 일 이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구하시면 돼요.
네.